목감에 위치한 안녕 토토라는 모래놀이터를 다녀왔어요. 해솔이는 평소에도 모래놀이 하고 싶어요, 놀이터 가요 라고 자주 말하곤 하는데 집 근처에 모래놀이터가 없어서 차 타고 찾아가곤 했어요. 요즘 추워서 밖은 무서웠답니다. 그런데 집에서 차 타고 삼십 분 거리에 실내 놀이터가 있더라고요.
어, 해솔이 바빠, 지금.
해솔이가 모래를 보자마자 신나서 뛰어가더라고요.
엄마 찾지도 않아.
선생님과 함께하는 모래놀이 또는 엄마와 함께하는 놀이가 있는데 이천 원 차이였어요.
언니, 오빠 전화 왔어. 전화 받아.
고민 없이 선생님과 함께하는 놀이를 선택했습니다. 해솔이는 엄마도 선생님도 필요가 없었어요. 창가에 모래놀이 장난감들을 스스로 가지고 놀고 엄마를 찾지도 않을 정도로 열심히 놀더라고요. 이렇게 잘 놀 줄이야. 반성하자. 노-, 모래놀이터 오십 분이 끝나고 나면 실내 놀이터에서 추가로 사십 분간 놀 수 있더라고요. 모래놀이를 하는 동안에는 가운과 장화가 준비되어 있어서 따로 준비할 게 없었고 해솔이는 맨발로 들어가서 놀이 후 손과 발을 물로 씻어주었어요.
우리 해솔이 너무 행복해하는데, 지금? <laughs> 난리 났어.
평원이는 포크레인에 멋지게 모래를 쌓았고 해솔이는 수박을 모래로 덮으며 신나게 놀았답니다. 안녕 토토는 삼십 개월부터 칠 세까지 놀 수 있어서 열 살인 조카는 숙제를 가져와서 공부했어요. 그리고 언니와 저는 커피를 마시며 여유를 즐기고 아이들 사진을 찍어줬어요. 화장실은 두 개로 나뉘어 있는데 한쪽은 아이들의 손과 발을 씻고 한쪽은 남자 화장실 느낌이었어요. 평원이는 종종 엄마를 찾던데 우리 해솔이는 엄마를 찾지도 않고 잘 놀고 있구나. 다음에는 해솔 아범이랑도 같이 와보자꾸나.
내가 대답 한 시간째다.
열공 중인 이쁜 조카. 사실 놀기 위해 동생들 놀이터 따라와서 숙제 중이었답니다. 나중에는 결국 스마트폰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짜라란, 여기는 실내 놀이터예요. 장난감이 많지는 않지만 집에 없는 장난감은 항상 새롭고 재밌잖아요? 이 층에도 텐트와 소소한 장난감들이 있어서 사십 분을 즐기기에 충분했어요. 위에서 보는 안녕 토토의 모습이랍니다. 우리 다음에 또 오자, 아가들아. 우와, 우리 아가들 뭐하나?